안녕하세요. 삼십칠 시간 독학 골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그동안 하던 일이 아주 굉장히 바쁘기도 했었고, 어, 다른 무엇보다도 일단 이때까지의 영상을 보면서 좀 스윙에, 특히 백스윙에 대한 조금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음, 계속 연습장을 나가서 연습을 하는 것보다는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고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조금 머리를 식힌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시간을 조금 가져보았습니다. 가져보았고, 어, 그런 이후에 이제 조금 오랜만에 거의 한 열흘 넘게 연습을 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인도어에서 awesomegolf 앱을 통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세팅하는 방향에 따라서 좌우의 각도가 조금 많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앱으로 표현되는 부분들은 뭐 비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참고를 하는 사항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타석이 조금 우측 끝쪽에 있는 타석이라서 카메라상으로는 직선처럼 보일 수 있는데 굉장히 우측에 있고 경사도가 굉장히 높은 연습장입니다. 그래서 어, 뭐 비거리에 대한 부분은 뭐 다른 걸 볼 게 없이 칠 번 아이언 가지고 보통 저기 끝에 표적지가 이백 야드인지 이백 미터인지가 붙어 있는데 끝에 있는 망을 노바운드로 맞추면은 거의 캐리가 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날 연습을 했을 때 예전처럼 완전 이백 미터 치겠다 이런 비거리 스윙이 아니었음에도 어, 상당 부분의 공들이 노바운드로 망 끝 하단을 거의 맞췄기 때문에 비거리는 아마 이 부분이 맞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 어깨가 또 올라가고 리버스 피봇이 나오니까 뒤에 있는 거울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스윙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날은 최대한 좀 몸에 힘을 빼고 스윙의 궤도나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스윙 연습을 했는데, 결과가 좋다 나쁘다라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은 당연히 칠 번 아이언으로 뭐 캐리를 백오십이면 백오십, 백육십이면 백육십 딱딱 맞춰서 내가 원하는 방향, 내가 원하는 구질로 치면 가장 좋겠지만 아직은 스윙 교정을 하는 상태이고, 지금도 보시면은 뭐 아웃에서 인으로 그런 스윙이 아직은 나오고 있고, 어, 조금 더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그 제가 정확하게 구십 도 뒤에서 카메라로 찍어본 지가 몇 번 안 됐는데 저만큼 이렇게 밖으로 빠져서 백스윙을 하는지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지난번이나 혹은 지지난번에 데드라인이라고 선을 긋고 어, 안, 어, 백스윙 top 갔다가 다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는 몸 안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나오는 이런 스윙을 최대한 맞춰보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사실 굉장히 그 부분을 잘 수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구십 도 뒤에 카메라에서 찍어보면은 안쪽으로 굉장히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팔이. 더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딱 생각했던 부분들 확실히 생각과 실제는 너무도 많이 달랐어요. 너무 많이 달랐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가민 알 십에 대한 방향을 다시 잡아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앱을 쓰고 기계를 쓰면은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조금만 방향이 달라도 각도 일, 이 도 차이에 따라서 이게 비거리가 많아지게 되면은 완전히 다른 곳으로 공이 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세팅을 아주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거의 볼 스피드는 오십에서 오십이 정도 나왔던 것 같고, 매장공을 이 정도면은 아마 내 공을 쓰면 한 오십삼에서 오십사 정도 예, 보면 될 것 같고, 비거리도 한 십 미터 정도는 더 플러스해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이날은 그래도 낮에 갈 수 있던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가서 낮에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카메라로 찍고 보니까 역광이라 가지고 어, 조금 영상이 좋지는 못하는데 이렇게 스윙을 하는 부분 최대한 힘을 빼고 아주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민을 하면서 스윙을 했는데, 초반에는 아무래도 일단 기본적인 스윙에서 공이 얼마나 가고 그리고 스윙을 잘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최대한 힘을 빼고 그러면은 조금 실전 필드용 스윙을 조금 연습을 해보는 그런 후반부로 갈수록 스윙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이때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지금처럼 힘을 완전히 빼고 이렇게 쳐도 비거리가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만 캐리 한 백오십 정도는 가는 것 같고, 이렇게 스윙을 하다 보면은 계속 안 좋은 습관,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 나오는데 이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거울을 보면서 계속 수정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셋업부터 하나하나 뒤에 있는 거울을 보면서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맞는지, 내가 생각했던 그림과 실제는 아주 다르더라고요. 아주 달라서 지금은 휴대폰 배터리가 다 돼서 삼각대도 없고 그냥 이렇게 연습만 하는 영상인데, 최대한 힘을 빼고 음, 이렇게 스윙을 하고 있는데 음, 조금 더 개선해야 될 점은 좀 풀스윙까지 해서 피니시 자세까지 완전히 스윙을 조금 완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아시다시피 연습할 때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잘 안 돼요.
정말 잘 안 되고, 하나 생각해서 하면은 하나가 안 되고, 하나 생각해서 하면은 또 하나가 안 되고, 이거를 생각하고 있는 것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정말 줄이고 줄여서 한 일곱 가지만 생각하고 치는데 그 중에 두세 가지만 잘 돼도 다행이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되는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어, 하나씩 하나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뭐 하루에 한 골프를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연습을 하겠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수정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이제 구십 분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수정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언제 다 고치나 싶은 마음에 두 개, 세 개씩 한꺼번에 막 이렇게, 아, 이번에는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는 안으로 하고, 어, 보잉 신경 쓰고, 어, 오른쪽 어깨 안 올라가야 되고, 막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쓰다 보면은 또 중요한 하나가 안 맞고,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반복 스윙이, 네, 반복하면서 몸에 하나하나 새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도 백스윙에서 라인이 어깨 라인과 팔 라인이 맞는지, 그리고 데드라인 안쪽으로 내려오는지 이 부분들을 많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는지, 몸, 팔, 팔, 몸 순서로 이렇게 내려오는지, 보잉은 잘 체크가 되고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이렇게 해보면서 지면 반발도 조금 이용을 해보고, 예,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스윙 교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요즘 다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늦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또 열심히 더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스윙을 보여드리고 발전하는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